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모바일로 출시한 해리포터 세계관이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 전설 카드 티어표 등급표를 소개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PVP용입니다. 이전에 PVE로 소개했는데요. 자, 티어 대상은 레전드 카드, 빛 어둠이 카드를 함께 소개합니다. 그리고 발매 직후의 환경에서의 자, 6월 말쯤이고요. 자, 그리고 해외 평가를 참고해서 주관적인 면도 있고요. 자, 그럼 같이 보도록 하죠. 먼저 그림으로 보시면 S tier에 이렇게 카드가 이렇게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B tier, 여기 달걀, 계란도 있네요. R, 그리고 용도 있고요. 자, 이어서 B tier 소환 피닉스도 보이죠? C tier, D tier, D tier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를 드립니다. 자, 카드 평가 랭킹 S tier 두두두둥. 자, 소비력이, 이건 소비력이에요. 마력 6이 소비되고요. 썬더스톰입니다. 지금 환경에서 최강의 카드라고 합니다. PVP에서 말이죠. 필드 전체 공격을 하고요. 플레이 스킬에 관계없이 강도가 엄청 세요. Up. 그리고 대항수단도 적고요. 이거에 필적할 만한 주문계, 소환계의 어떤 택에 대해서도 빈틈이 없고 아주 좋은 추천 카드입니다. 헤르미온인데요. 예쁘게 생겼죠? 성숙하게 일러스트가 나왔는데요. 헤르미온은요, 사용한 주문을 복창하는 효과는 동료 카드 사용 후 곧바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어 그 즉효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썬더스톰을 같이 사용하면 최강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PVP를. 대응도 거의 불가능하고요. 지금 환경에서 충분히 강하지만 앞으로도 이 방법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론인데요. 로니 카드, 적 유닛을 모두 말려들면서 플레이어에게도 데미지를 주는데요. 석상 병사가 소환한다는 소환계 택이 최강입니다.
주문계 택에는 효과가 적고요. 하지만 소환계에 너무 강해서 평가는 S라고 하네요. 소환에 아주 특화됐다는 거죠. 자, 물감이라고 하는데요. 한국 서비스랑 이름이 다른 점 양해 바랍니다. 자, 발동하면서 물감이라고 하는데요. 이동하는 것으로 많은 적을 말려들게 해서 데미지를 줍니다. 자, 그림에서도 그렇게 느껴지죠. 자, 그리고 구속 효과도 있고요. 2대2에 있어서는 동료와 협력하면은 위협이 코스트 퍼포먼스를 발휘하고요. 하지만 대항책은 있고요. 다루기 위해서는 상응하는 플레이어 스킬이 요구되는 것이 단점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용인데요. 58 아이종이 유룡입니다. 공격력이 높고요. 또 그리고 비행 몬스터라서요. 원거리 공격을 갖지 않는 지상 몬스터에 대한 퍼포먼스가 매우 높고요. 하지만 내구력이 안 좋아요. 그리고 단체에서는 곧바로 쉽게 격파당합니다. 단체한테. 자, 이거 R인데요. R. 노르웨이 리치 백종의 R인데요. 부하시에 화염을 여러 발 발사해서 하고요. 내구력, 공격력이 있는 드래곤이고요. 폭발적인 퍼포먼스, 코스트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하까지 러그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사용 포인트 요구, 그러니까 높다는 단점 있고요. 강하지만 취급도 어렵네요. 자, B tier인데요. 자, 봅시다. 피에르 토탑 로코모터라고 하는데요. 도발 하는 석상을 동시에 두 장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소환 몬스터 최강력 S랭크 동급이지만 soft launch로 도발이 nerf, 도발 효과가 소환 시에만 되어 내구력이 떨어지고요. 다양한 택과 궁합은 좋네요. 자, 도발 능력을 가진 석상 피닉스예요. 불사조. 한번 사용하면 여러 번 부활하고요. 반복 회복을 해준다는 위협이 비용 성능, 그리고 하지만 원래의 비용이 높고요. 7이나 요구되죠. 회복의 회전이 느린 것이 단점입니다. 대응하기도 쉽고요. 너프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자, C tier인데요. 자, 아바라케데브라는 한 방에 죽이는 즉사 요술인데요. 게임에서는 어떨까요? 자, 체력에 관계없이 강제 녹아웃 할 수 있는 것이 위협적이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녹아웃 할 때의 준비가 어렵고요. 하지만 앞으로 새로운 카드 구현으로 tier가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하는 카드고요.
자, 다음에 이거 7이나 요구되는데요. 악령의 불인데요. 최대 강화되었을 때는 위협적인 코스트 퍼포먼스를 발휘하지만요. 강화에 시간 비용이 너무 걸려요. 단점이 있어요. 자, 소환 직후는 약하게 대응하기 쉽고요. 덱 구성도 한정되기 때문에 이걸 사용할 확률은 낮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포이 3인조인데요. 3명이 다 같이 등장합니다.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굉장히 악당이죠. 밉살 맞은 말포이. 자, 공격력이 높은 3명 동료가 있잖아요. 친구 3명을 동시에 소환할 수 있어서요. 사용성은 좋은데요. 그레이시아, 맥시아 등의 궁합은 내구력이 낮은 말포이마저 쓰러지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어 대응하기는 쉽습니다. 동료 카드는 그 밖에 평가가 높은 카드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별로 채용되는 일은 없습니다. 선택 별로 안 한대요. B tier. 프로테고 디아 보리카인데요. 552 사용 여기 필요하고요. 5포인트. 근거리 원거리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주문이고요. 하지만 데미지를 주는 것은 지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진가를 발휘하려면 역전식의 헤르미온느가 필요하고요. 사용 빈도는 낮다고 하네요. 마지막 크루시오 어둠이 카드. 주문계 속에서는 최고 위력을 발휘할 수 있고요. 코스트 5로 저렴합니다. 하지만 단체 공격에서는 사정거리가 길지 않고요. 대인전에서는 사용하기 힘든 단점이 있고요. 대응하기도 쉽고요. 필요하다면 구속 가지고 복수 공격할 수 있는 수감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PVE에서는 좋습니다. PVE에서는 좋고. 자, 이렇게 PVP tier 알아봤고요. 자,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